다 끓었어?
네, 다 끓였어. 이제 올리면 돼.
이따 해가지고 올린 거.
그 사라 좀 줘봐. 그거.
살아, 일본말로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주세요.
접시.
어떤 물 먹어요? 이 물 먹어도 돼요?
예?
어때?
아, 예.
이름 틀어놔도
아, 끓여보니까 뭐 상관있어?
여기가 피가 열가 되겠네.
우와, <laughs> 씨.
되겠네.
아, 다른 놈도 있겠는데, 여기도 있네요. 다 있네, 낚시가.
빼요. 빼요. 제가 빼.
빼오네.
빼요. 바닷물을 닦고 해야지.
야, 이 사람 많이 잡았대.
내장, 내장이.
이거,
왜?
고무장, 아, 이제,
이따 좀 식걸랑 쓰고 거기다
씻어갖고 좀 뜯어있어, 저 비닐장갑 있어. 먹으면 사게.
시켜놨습니다. 그죠?
어?
시켜놨어요.
저, 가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전에 대우도에서 배달민족, 배민을 통해가지고 시킨 횟감이, 싱싱한 횟감이 도착해가지고 선장님께서 직접 회를 뜨고 계십니다.
가려.
와, 배우낸도 잘하시고 회 뜨는 것도 박사시고 경운기도 뭐 말할 것도 없이 만능이십니다. 오늘 또 형수님 모시고 이곳에 와서 횟감을 회를 뜨고 있는 모습을 생생하게 프리즘 라이브로 담고 있습니다. 예, 해도 요령이 있는 것 같은데요. 힘이 든 모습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맛있게 우리가 먹을 거고 신나는 소우도의 2박 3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윤호 박사님 중심으로 해서 우리 임원진 3명, 그래서 총 4명이 모였습니다. 여기는 소우도 한국국제방송 국제부 혼다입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몇 명이요, 여기가?
총 6명.